오늘은 홀로가 이태원에 가고 싶다 그래가지고, 오늘 이태원 갈 건데, 가기 전에 성수도 한번 갔다가, 어, 아 근데 생각보다 서울에 갈 데가 많어. 원래 친구가 차를 오늘까지 빌려줬는데, 야, 이차 타고 성수동 갔다 이태원 갔다가 또 주차 뭐 하고 하려면은, 개고통, 개고통. 저는 개인적으로 서울에서 자동차 데이트는, 어우, 아닌 것 같아요. 차에 택시를 타거나, 지하철 타지. 어우, 그냥 빨리 반납하겠습니다. 아니다. 그래도 오늘까지 빌렸는데, 응, 물어봐야겠다. 홀로한테 먼저 어떻게 하는 게 좋은지. 아 오늘 또왜 이렇게 이쁘게 하고 왔어요, 또. 알수 oh, so 예뻐? 아 큰일 났네 진짜 이거. <laughs> 홀로 친구가 오늘까지 차를 빌려줬는데, yeah. 우리가 오늘 가는 곳이 성수랑 이태원이잖아. 네. 인 서울? 어떻게 그냥 이 차로 왔다 갔다 할까? <laughs> 아니면 아니 <아니요. 웃음> I want 지하철. 오케이? Okay? 그요 근래 트래픽잼 고통 많았구나. <laughs> 알겠어 알겠어 역시 아 그렇지 어, 뭘좀 아는구나 그좀 yeah. 있었다고 yeah. 어제개고통이야아 오늘 되게 잘 어울린다 장미랑 <목소리> 어 <laughs> Our 첫끼 the we gonna have the best 한식 you ever had 네예 mm -hmm. yeah. 어제 피자 싸간 걸 진짜 다 먹었더라 집에 가서 아니 그 늦은 시간에 yeah. 오늘 또 먹자 피자 아저 원래 피자 안 좋아하거든요 어 어제 먹었던 거. 와 진짜. 아, 진짜 그 정도야? It's so good. 계속 생각이 나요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I got it. Yeah, you got it. 알았어, 알았어. 어제 그렇게 먹고 또 그렇게 배고파? 지금 엄청 배고파. 오케이, 오케이. 김이 새 김이 새. 오 홀로 웨이크. 어, 맞다, 맞다. 아, 홀로 사진 찍어 가겠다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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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유튜지나 어, 아, 순간 까먹어 홀로 유튜버본 거. <laughs> 나 진짜 그냥 우리밥 먹일 생각이, 어? 응? 내가 저거 지 찍어야 돼. 아 여기다가 홀로 딱집어놔야지 이제. 어? 저희 사장님 인사하세요. 형님 인사만 해주세요. h e l 안녕하세요. 안녕겠습니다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수업에 수업에 <웃음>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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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 맛있겠다. <laughs> 맛있게드일 So so good. 진짜 너무 고래. Oh my gosh. I love this. 이것 제육, this. <laughs> <laughs> this 불고기, 떡볶이찌개. 음. 이게 우리 가게 베스트 메뉴. 제일 잘 나가는 거. 트라이세요트라이세요 너무 맛있니까 음. 카셋 You wanna have handshake you ever had before? Mm -hmm. Told yeah. you? I'm so happy now. Yeah. Muko, your hair? <laughs> Muko, your hair. Wow. 진짜 맛있 o wow. 아 진짜 맛있지? 아 s beautiful. It's beautiful. 와우 wow. 잘 먹네 음음음음오다 mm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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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, like 맛있지? 이거 mm -hmm. 고추랑 같이 먹어 고추랑 응 같이 먹어야 지 음. 딱이지? 나는 너무 행첫날 데리고 갔어야지 오마이갓 <laughs> oh 시간상 시간도 기 e 안 됐어. s i s o o Like so Instagram. <laughs> really? t h i s a little b i It's That's why I told you before. If you work here, you can have this one as much as you want. But 시간당 만이 천 원. 고민되는. 아그 정도야? 아 너무 맛있어요. 시간당 만이 천 원. If anyone work here, 시간당 만이 천 원, but you can have as much as you want. Oh, 맛있는 거 먹었어요. 뭐? I don't know. Maybe sausage. 아유, 너너너너 너네 또 아껴 먹어. You can come every day, don't worry. 오늘 먹을 거 많은데 이제 좀 그만 그 먹는 게 어때? 응. 어? 어 여기 이제 딱 이제 홀로만 딱 들어가면 되겠다. 아 이쁘게 나왔어, 이쁘게 나왔어. 음. 적당히 맛있게 만드세요. 지금 못 먹히고 계속 먹고 있잖아 지금. 어? 아잘 써야 돼, 이쁘게 써야 돼. 응? 오, 오, 부담스. 어. <laughs> 오케이. Okay. 오케오케오케잘 okay, okay, okay. okay. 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가자, 가자, 가자. 성수와서커와한 잔. 와 송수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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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 수와 송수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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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와수와 송수와 서수지수와송수 지하철? Green, you know? right? 지하철? So fast. It's so good. Can that's right? I love. I should move <laughs> here. You, you you you're doing gukbong now or what? <laughs> <You're> too much. <laughs> if I live here, mm. I will never buy a car. That's why I yeah. never buy a car. Yeah, you don't need. You don't need. Yeah. That's why. Sell the Porsche, please. I'm not in. <laughs> I'm in Seoul, So you're not going to sell it? I will. Yeah, please. Yeah. When you said pop car, I feel like I'm a sugar Daddy, you know? <laughs> oh my God, that, that's what? no good. No, you're salted. <laughs> <laughs> We're going to the OR. The OR. Wait, wait, wait. What's The OR. The OR. The OR. <laughs> <laughs> yeah. happy, Number one, the skin figure. Avoid sun. Avoid sun. Always. <laughs> you <ten. laughs> <목소리도> 아, 예 예. 아, 야. 예. 아, 어, 자꾸 자꾸 여기서 생된다 그러기 때문에. 봐. 여기 차가졌으면 진짜 쏘 고통이너? 쏘 고통. 어따가 세울까, 차를? 여기다. 어? 뭐 okay. 세워? 오케이. Okay. 이런 거 뭔지 알아? 여기다 이제 의자만 갖다 놓으면 카페야. <laughs> 이게, I was gonna say that. 이게 성수 스타일. <laughs> 설마 아니겠지? 설마 여기다 진짜 의자만 갖다놓고 끝내는 거 아니겠지? 설마? Maybe this o n 카 gonna be s u right? <laughs> <laughs> 저기다가 의자만 넣으면 돼. <laughs> 어? 맞아 아니야. <laughs> h 로 l l o on the r i g 여기 요즘 오. so 핫해. 이쁘지 이쁘지. s 디 big. 오 이렇게 <laughs> 많어? 어떻게 찍어 사진? 이렇게 사람 많은데? 네 너무 이 왔다고 했잖아 로 사진 찍을 수 있어? 아니요 해드려 사람 무슨 모델이나 쇼핑몰 하시는 분들인가 봐? 그러니까와다 패션 센스가 <laughs> 요즘에는 이렇게 인스타 가안 나오면은 장사 못해 <laughs> 아 맞아요 진짜 진짜 못해 못해 오, 빙수 좀 원해? 네 무슨 빙수 젤라또 젤라또 사진 찍고 싶어? 네, 사진 찍고 싶어요 빙수 이게 빙수야 음! Mm. 안나쁘응 mm. mm. 아니 여기 설빙에 멜론 빙수 먹고 싶은데 그 아직 안 나와가지고 우린 성수에 왔어요 아! 드디어! 아니 원래 성수야 <laughs> 블루보틀, 블루보틀 여긴 한 번씩 다 오더라고 캐나다에 블루보틀인캐나다 아니요 아니 진짜 사람 너무 많아, 맞지? 이리 와 이리 와, 호로 안될 적 없는데? 운쏘 좋아 아운 좋아 운 좋아 아온 좋아, 온 좋아. 와, 진짜 아프다 여기 와. 이런 걸 해야 돼 커피숍을 그냥 커피인데 여긴 왜 이렇게 바쁜 거야 도대체 너무 바빠 아우스 <목소리> <하스> 커피 yes <목소리> <예스>, 커피 쏘 <목소리> 커피, <목소리> so, 커피. 와, 유 피정 like t h 이거 왜 그래? <그랬어? 웃음> 홀로 클럽 좋아해? Yes. Oh. 여기 건데이픈데 여기 온니퍼 토니스. 토니스? 거기. 거기요. What about you? 난 여기 이제 못 다녀. 다니잖아요. So <laughs> 늙었어. You so 늙었어? <laughs> 여기 막클로도 많고 헌팅쿠차 되게 많은데 mm -hmm. 여기는 홀로 에이지만갈수 있어 홀로 에 A G만. Just have a look. Oh, Just okay. for you. 홀로 okay. you like what? Which one? I like gold. You like gold? What's your favorite color? What's my favorite color? Yeah. White or red? Just one is enough. 오 okay. 이쁘다. Oh, Thank you. <laughs> 와..사람 쏘 많지? 와.. I never give someone a flower야 진짜 It's first time 여기 street 좋아? I love t h i street s Why? It's like my kind of 아 예.. You like city right? 예 분위기 약간 시끌벅적 이 분위기 진짜 좋아요 I like 시끌벅적 yeah. too, yeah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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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ike secret yeah. too. Yeah. 여기도 저녁에 오면 이제 엄청 시끌벅적하고 막 사람 많고 클럽 가고 막, yeah. 막 yeah. 그러거든 yeah. 우리가 저녁에 이태원 가는데 어게 뛰어 한번 가자. 오케이, 렛츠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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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쁜 거 골라 이쁜 거. 어우 엄청 이쁜데? 골래골래골래 완전 이쁠것 같아. 빨리 해봐. 오, 오 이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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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뻐. <laughs> 여자 여자다 진짜. 오늘 너무 여자 여자한 거 아니야? 진 so, 여자 여자? 아, uh, 써 so 여자 여자한데. 어, 설린다. 소 여자 <laughs> oh, so, 여자지, 여자 uh. 남자 남자해? 아, 여자 여자 해. 소위 so, uh. 여자 여자? 아, uh, 여자 여자. 어, oh, 진짜 예쁘다근데나 여자 여자한 거 좋아하네. 어? You like 여자 여자? I like 여자 여자. 난 like 남자 남자. 난 남자만. You keep a y i n g I'm gay. 요즘 감기해? Think so? no. What's the face? What's the face? I said no. Ah yeah. Yeah. Do you sure. face like something confused? No. <laughs> you, do you read a book? No. No? Oh, he's my friend. Really? Him? Oh, this, person? this guy. 절대 잊지 마라. 죽을 때까지. 잊지 마 그럼. 가자. <laughs> 가자. Follow <laughs> 그 yes. yes. love p i 자 z a I can't stop thinking a 네 o u t t h 저게 뭐라고 a y r e 게 l l y Yeah. o k 네. y okay. d o n 네, w o 네 어 왔어 왔어. 홀로 카밍이 잘 잤어요. 오픈해보세요. <laughs> so good that one. 와. Wow. 토핑 죽이지. 와. Wow. 네. 어제 건는 동네 피자, 오늘 건 메이크 피자. What is? 그거 소고기랑 랍스터랑 들어있는 거. <laughs> What is this? <laughs> 진짜 맛있지. <laughs> 어제 것도 맛있지. Oh, why is it like so creamy? I don't know, right? I knew you d love it. Mm. See, it everything. That's all yours. 빨리 먹고 또 저기 우리 지금 또 이태원 가야 돼. 어? Mm. 이 먹고 가면 딱이야 이제. 아, 진짜 맛있지, 근데. You know how much that one? How much? It's like almost more than $30 with the pedal tips. <laughs> 아, 진짜 코리아 피자 되게 비싸. 근데 너무 맛있어. 어쩔 수 없어. 아, 내 피자 진짜 좋아한다. 음 진짜 맛있어 음, 야그래좀잘 잤나 보다 응? 엄청 기운 내 보여 나 편집했잖아 음, <laughs> s <laughs> 소 편집삼 대단하다 눈 뜨자마자 피자 먹는 거 웃겨? <laughs> 홀로는 한국에 있는 동안은 그냥 눈 뜨면 먹는 거아니야 그냥 <laughs> 네. 유통하면서또 먹어야 돼 I like it 너 like it? Yeah. <laughs> When you eat domino, you have to put garlic, garlic dipping sauce. 음. Mm. Nice eh? 음. 응. Yeah. 다 처음 먹어보나봐. 한국인으로 약간 이렇게 국뽕 먹이는 거는 홀로가 유일할 거다 아마. 아, 소바 손. 진짜 맛있지. 이걸 여기다 쫙 뿌려 먹는 거야. 응. 쫙 뿌려서 아. 어. 자. 너봐 바로. 죽나. 응. 음. 음. My heart. Your heart. so good e h beautiful hey? Eh? so, so 예뻐. Oh my goodness. h o l l o w 이태원. 이태원? Let's go. 여기 확실히 외국인 많아. 그러네. 오 외국인. 아, 미. 이건 외국인. 미 외국인. 내일 평일이라서 뭐 오늘은 뭐 사람 있겠어. 네. 쫄지마요 <laughs> o u r e 오케이? h <with> me, o 아 y o u r protect. 예. 너? Yeah. No? <laughs> <laughs> 야 분위 좋다. 와. So many white. Yeah. yeah. Can s a w w Yeah. y okay. e yeah. 이 o u n d 이 d like r 이 c i s t 이 h e t h i So, Dandet. Hey, hey. I'm able to f o l 헤 o w i 볼래 o 로 I'm not. I'm not. I'm not. I'm n 아, t I'm not. I'm not. 니 o m n t 분위기 o <너무> t <laughs> 분위기. o t I'm not. I'm not. i 오오하하하 <laughs> so many white p e o 저기 신기해? <laughs> 아, 진짜 지금 8시밖에 안 됐어. 지금 9시도 안 됐어. 오 마이 갓. 어? 하하. 좋으 그런데. 저 목소리가 끊쳐. 안 들어간다. 해, 안 들어간다. 해. Hey. y 25. How come she stick for you? Come on. She m i oh <laughs> oh, so yeah. 한 번도 안해 봤는데. 더 드려. 해 볼래? y yes. e 터키 아이스크림? 어, 틱톡에서 많이 봤거든요. 아, 어, 진짜? 잡아. <laughs> <laughs> 못 잡아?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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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잡아. <laughs> 아, 이렇게 하는구나. 남주신게요? <laughs> 예? 진짜요? 네. 나이 많은것 같은데? 뭐라고요? 뭐라고요? 네. 얼마나 이다 분당이 나이 많아 보인다고요? 네. 아, <laughs> 싱크. <laughs> 진짜, 먹기 힘들다, 힘들어. 아, 제가 터키 사람 같아요? 네. <laughs> 아, 이거 수염 때문에? 네. 네. 40? 제가 40이요? <laughs> 뭔소리예요 40이에요. 미안해요 45? 35. 네. 35. 사... 진짜요 35. 아니요. 아니요. 원래 어려 보인다 그래, 다들. 아, 작년에 심하네 <laughs> 처음 들어봐, 나이, 나이 들어 보인다고. <laughs> 이것이 이태원 클라스. 어, 저기 되게 이쁘다. 아, 이태원이 진짜 느낌 있고 이쁘다. 어우, 야 너무 높은데. 아이고, 어, 여긴 좀 무섭다. 그렇죠. <laughs> 근데 뭔가 분위기 있어. 아, 오늘 집에 안 들어가려고 했는데. <laughs> 아, 이씨아 진짜야? 어. 또 아쉬워. <웃음> <웃음> 진짜 아쉽죠. 왜 이렇게 전화해? 그러게요? <laughs> 진짜야? 진짜 아홉 진짜 시 반밖에 안 됐다. 아홉 시 반밖에 안 됐어요? 예. 네. 아. 세상이 아... 안 도와주네 세상이 안도와 누룽지탕 누룽지탕 음 어? <laughs> 괜찮겠어? 괜찮아? 오 오잘 마시네. 아, 아, 오늘은 무슨 흡 거짓말 하지 마. 아, 막장... 막장... 그래도 슬퍼 보이네요. 아니, 왜 그래? 벌써 취했어? 취했어? 술 약한 거 같은데? <목소리> <목소리> 가자, 택시 태워 보내줄게 아휴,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 마